저는 헤비메탈이라는 음악 장르를 싫어합니다. 그 특유의 소리 지르고 목소리를 긁는 창법은 저에겐 그저 소음으로밖에 들리지 않았죠. 하지만 이 게임을 하고 그 생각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번에 제가 해본 게임은 바로 메탈 헬싱어입니다. 1인칭 리듬 FPS 게임을 표방하는 이 게임은 현재 스팀에서 32,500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영상을 기점으로 현재 97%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 지난 스팀 넥스트 페스트에 출전한 이 게임의 데모 버전을 굉장히 인상 깊게 플레이했습니다. 특히 지금 흘러나오는 스테지아라는 음악에 맞춰 악마들을 도륙하는 둠 스타일 액션은 메탈을 싫어하는 저마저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죠. 게임을 키자마자 나오는 스산한 분위기 속에 서있는 주인공과 그 뒤로 깔리는 헤비메탈 음악은 이 게임이 얼마나 헤비메탈과 분위기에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심지어 게임을 끌 때 하는 제스처마저도 락 스피릿이 느껴질 정도죠.
안녕히 계세요.
스토리는 모든 기억이 사라진 채 천계에서 지옥으로 떨어진 반인 반마의 이름 없는 영혼이 빼앗긴 자신의 목소리를 되찾고 복수하기 위해 지옥의 지배자인 심판자에게 복수를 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복수심에 불타는 주인공이라도 그녀의 충만한 락 스피릿 때문인지 그 분노마저도 리듬에 맞춰야 올라갑니다. 그에 따라 상단의 분노 배수도 올라가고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도 올라가게 되죠. 리듬을 맞추지 못할 때 올라가는 것은 플레이어의 분노밖에 없습니다. 일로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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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자자자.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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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니. 참고로 최대 분노 배수는 16배인데 이 최대 분노 배수까지 올라가야 보컬이 나옵니다. 따라서 락 스피릿으로 한껏 뽕이 절정에 달하다가도 한순간의 실수로 보컬이 끊어지는 매우 불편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특히 게임을 처음 하는 몇 시간 동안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하는데 이때는 보컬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 리듬과 분노 배수의 노예가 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때에도 우리의 친구 파즈가 도와줍니다. 이 친구는 전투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분노 배수를 유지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죠. 또 나름 무기로서의 기능도 하기 때문에 특수공격인 차지샷과 궁극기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까 파즈 얘기 나온 김에 무기에 대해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파즈 말고 게임 시작부터 쓸 수 있는 칼이 있습니다. 궁극기 발동 시 더 빨라진 리듬으로 적들을 원자 단위로 썰어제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은 쌍권총과 샷건, 폭발석궁과 투척 낫을 해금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무기 중 두 가지를 휴대해서 다닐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 폭발석궁입니다. 처음 여러분들이 이 무기를 얻었을 때는 준수한 데미지와 범위딜로 꽤나 괜찮은 성능의 무기이지만 장탄수가 두 발밖에 되지 않아 지속적으로 쓰기엔 조금 까다로운 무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뒤에 설명드릴 인장이란 시스템과 결합했을 때 거의 게임 파괴급 성능을 발휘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밑에 고뇌라는 스테이지가 열립니다. 이 스테이지에서 여러분들은 일종의 장착 패시브 시스템인 인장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2개까지 장착할 수 있는데 이러한 인장 중에는 유령 탄환이란 인장이 있습니다. 다른 무기로 교체할 때마다 처음 몇 발을 탄환 소모 없이 쏠 수가 있죠. 쉽게 말해 탄환이 복사가 되는 겁니다. 최대 8발까지 복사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걸 아까 설명드렸던 폭발 석궁과 결합하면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은 행성 파괴 무기를 획득하셨습니다. 사실 폭발 석궁의 발사 속도가 쌍권총 속도랑 똑같습니다. 석궁의 최대이자 사실상 유일 약점이 바로 부족한 장탄수였는데 잠깐 다른 무기로 들었다가 오기만 해도 최대 8발까지 공짜로 쏠 수 있습니다. 석궁의 최대 단점이 사라지는 거죠. 그렇게 폭발 석궁 하나로 이 세계의 진짜 지옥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날먹조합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인장들이 존재하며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무기와 인장을 조합하여 다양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게임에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헤비메탈과 둠 스타일 액션의 조합은 그 자체만으로는 잘 어울리지만 아무래도 취향에 맞지 않는 분들에게는 크게 메리트로 다가오지 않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거기에 리듬에 맞춰야 한다는 요소도 어떻게 보면 자유로운 액션을 제한하고 있는 점이 존재하죠. 물론 이런 부분은 끝내주는 BGM이 있다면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고 이 게임의 음악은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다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살짝 부족해 보이는 컨텐츠와 돌려막기식의 보스전까지 덮어줄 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총 8개의 스테이지와 3개의 난이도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를 제외하고 인장을 얻을 수 있는 3개의 고뇌 스테이지가 있죠. 하지만 사실상 컨텐츠는 이게 끝입니다. 이 게임의 모든 컨텐츠를 즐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누구의 락 스피릿이 더 강렬한지 겨루는 랭킹밖에 없습니다. 즉, 더 높은 점수를 위해 다시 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컨텐츠가 없죠. 그거 말곤 진짜 말 그대로 콜렉션 룸에 가서 끝내주는 BGM들을 감상하는 정도 말곤 딱히 뭔가 즐길만한 컨텐츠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사실 게임 자체로만 봤을 때 현재 스팀에서 팔고 있는 가격이 살짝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게임의 설정상 보스의 7가지 양상과 싸운다고는 하지만 거의 비슷한 보스 모델링에 매 보스전 BGM마저 똑같다 보니 아무리 봐도 돌려막기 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대형 게임사는 아니다 보니 어느 정도 타협을 본 게 아닌가 싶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부분은 여전히 아쉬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걸 검으로 쓰라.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갔어? 에? 어디 갔어? <laughs> 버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의 BGM은 헤비메탈을 싫어하던 저마저도 충분히 사로잡았을 정도로 좋았으며 게임 특유의 분위기와 잘 맞물려 이 게임 세계관에 푹 빠질 정도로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현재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도 등록이 되어 있으니 게임 패스를 보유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풀충전 락 스피릿으로 악마들을 도륙하면서 주인공의 복수와 목소리를 찾는 여정을 함께 경험해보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트위치에서 하는 실황도 재밌으니까 한 번씩 놀러도 와주시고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